이거 제 다른 채널 영상인데요. 조회수가 이백팔십팔만 회 나왔네요. 이 영상 한 개로 얼마 벌었을까요? 칠백삼십만 원 벌었네요. 이 영상 올린 지 무려 천 일이 넘었거든요. 지금도 조회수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 천일 동안 돈 벌었어 나. 와, 천일 동안 잠잘 때 돈 계속 들어오네. 이것도 제 영상이거든요. 동물을 맞춰보세요. 지금 떠오르는 그거 아니야. 틀렸어. 정답 아시는 분은 댓글로. 이건 조회수 이백팔십삼만 회예요. 이 두 개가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조회수 싸움하고 있네요. 이건 얼마 벌었나 볼까요? 이백구십만 원 벌었네요. 아니, 아까는 칠백삼십만 원이었는데 조회수는 비슷했잖아. 수익 창출 조건을 달성하기 전에 올렸던 영상이라서 그래요. 수익 창출 조건이 달성된 이후부터 발생한 조회수에 대해서 수익이 나오거든요. 그럼 조회수 일 회당 얼마 버는 거야? 아까 이 영상 조회수 이백팔십팔만 회인데 칠백삼십만 원 벌었으니까 조회수 일 회당 얼마냐? 이백팔십팔만 대 칠백삼십만 원은 일 회당, 아, 나 문과인데 이런 비례식 나쁜 자식. 아, 이거 잠깐 끄고 계산하고 올게. 정답! 조회수 일 회당 이 점 오 원이네요. 아, 간만에 머리 좀 썼다. 그럼 조회수 천 회면 이천오백 원, 만 회면 이만 오천 원 번다는 거네. 근데 무조건 이렇지는 않습니다. 퇴사연구소 채널을 봐볼까요? 이 영상은 조회수가 만 삼천 회 나왔는데요. 수익이 구만 육천 원이네요. 그럼 조회수 일 회당 칠 점 삼 원이에요. 조회수가 천 회면 칠천삼백 원이고 만 회면 칠만 삼천 원인 거예요. 아니, 아까의 세 배인데? 그냥 조회수 일 회당 얼마? 딱 정해놓지 헷갈리게 왜 그랬어, 구글아. 대답해, 구글.
대답해 개코.
조회수당 단가는 천지 차이입니다. 시청 국가에 따라 다르고, 시청자 나이에 따라 다르고, 영상 길이에 따라 다르고, 컨텐츠에 따라 다릅니다. 아, 그렇구나 하고 넘기지 마시고 왜 다른지를 이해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조회수 수익이라고 말하는 건 사실 조회수 자체에 대해서 주는 수익이 아니에요. 시청자들이 유튜브를 보다가 광고를 시청하면 구글에서 주는 수익이에요. 아니, 광고를 본다고 돈을 왜 줘요? 아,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 헝헝. 여러분, 유튜브 보다가 중간에 광고 나오잖아요. 그 광고 왜 나오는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그건 광고주가 구글한테 돈을 주고 자기 상품 광고하는 거예요. 그럼 왜 광고할까요? 시청자들이 그 광고를 보고 구매할 수도 있으니까 광고하겠죠. 광고주가 구글한테 광고비를 주면 구글은 그 일부를 우리한테 조회수 수익으로 주는 거예요. 오케이? 즉 광고주 입장에서는 자기 물건을 더 많이 사줄 만한 사람들이 광고를 많이 시청해야 좋겠죠. 아까 시청자 나이에 따라 조회수 단가가 다르다고 했잖아요. 아, 이제 이해가 되네. 왜냐면 시청자 연령에 따라 구매력이 다르잖아요. 쉽게 말해 오십 대 시청자가 십 대 시청자보다 구매력이 높잖아요. 그럼 오십 대 시청자가 내 영상을 많이 보면 조회수 단가가 높겠죠. 열 살짜리가 내 영상에 붙은 광고 상품을 어떻게 사겠어? 돈이 어디 있겠냐고요. 뭐라고요? 걔 재벌 사세라고요? 시청 국가에 따라 단가가 다른 이유도 동일합니다. 미국 시청자가 동남아 시청자보다 구매력이 높을 겁니다. 당연히 미국 시청자들이 많으면 조회수 단가는 올라갈 거예요. 시청 연령, 시청 국가, 영상 길이가 모두 동일하더라도 단가는 컨텐츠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부동산이나 주식 채널 같은 건 단가가 상대적으로 높겠죠. 느낌 알겠죠?
느낌 아니까.